산림 적재작업은 벌채된 나무를 한 장소에 모으는 작업으로 안전과 효율을 위해 표준화된 절차와 장비가 필요합니다. 벌채 적재작업의 주요 단계. 일 단계 벌채 및 조재작업. 벌채된 나무의 가지를 치고 필요에 따른 길이로 절단합니다. 이 과정을 조재작업이라고 합니다. 이 단계 집재작업. 벌채된 원목을 굴삭기, 집재용 기계 등 전문 장비로 한 장소에 모으는 작업입니다. 이때 안전모, 안전화 등 보호구 착용이 필수입니다. 삼 단계 운재작업. 적재된 원목을 집재장 또는 시장 등으로 운반하는 과정입니다. 이 역시 안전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. 벌채작업 안전 및 유의사항. 작업 전 작업 순서와 연락 방법을 숙지하고 악천후 시 작업을 중지해야 합니다. 벌채 적재작업은 안전수칙 준수와 전문장비 활용이 핵심이며 작업 전 반드시 관련 규정과 절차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